안녕하세요. QT 도우미 김윤기목사입니다. 창세기 사 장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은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가인은 농부였고 아벨은 목자였습니다. 두 형제는 제사를 드리지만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받아들이십니다. 이에 분노한 가인은 아벨을 죽입니다. 이 죄로 인해 가인은 저주를 받고 유리방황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장은 인간의 죄성과 그로 인한 파괴적인 결과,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와 은혜를 보여줍니다. 묵상을 위한 큐 앤 에이입니다. 첫째, 가인의 분노는 무엇을 가르칩니까? 가인의 분노는 인간의 분노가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둘째, 하나님은 왜 아벨의 제사를 받아들이셨나요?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은 아벨의 믿음과 순종이 하나님께 기쁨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셋째, 가인의 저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가인의 저주는 죄의 결과는 불가피하며 심각함을 나타내줍니다. 생활의 적용입니다. 하나, 분노를 조절하고 관리합시다. 둘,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셋, 죄의 결과를 진지하게 받아들입시다. 오늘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분노의 심각성과 죄의 결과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분노와 시기를 이겨내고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죄로부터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미디어 선교의 장을 엽니다. 감사합니다.